자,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귀 쫑긋 눈 쫑긋 세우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교육 이야기를 하기 때문이죠. 오늘 우리 목동 엄마 미녀 세 분께서 얼굴이 좀 밝은 이유는 그동안 칙칙했던 제 얼굴만 보다가 오늘 꽃미남 출연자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또 표정이 바뀌었습니다. 오늘 모실 게스트는 미남 청년 전문가, 성교육 전문가입니다. 궁금하시죠? 성교육 전문가. 이석원 씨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반갑습니다.
자, 사실 성교육 그러면 뭐 저는 같이 방송을 했는데 그 구성애 선생님 생각나지 않습니까?
맞아요.
네.
맞아요.
구수하게 성에 대해서 강의하시는 어? 성교육 사실 저는 안 받아봤어요.
아니, 우리 세대에는 성교육 없지 않았어요? 근데 사실은 아이들한테 할 때도 정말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교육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저희들도 참.
그죠?
예.
성은 교육받지 않고도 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?
아니죠. 정확하게 답변이 안 되잖아요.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아이한테 정확하게 알려주지 못하니까 저희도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바로 젊은 미남 전문가에게 성교육을 <laughs> 받도록. 아, 이 나이에 성교육을 받아야 되니까. 아, 진짜 우리가 모르면 배워야 되니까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.
필요한 걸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제가 성교육이나 뭐 성에 대해서 잘 아나라고 생각하면 사실 아는 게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아이들이 지금 크고 있고 성교육에 대해서 성에 대해서 정립을 해야 되니까 이제 좀 알면 좀 가르쳐도 주고 싶고 어떻게 하면 또 근데 제가 사실 설명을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나오신다 그래가지고 너무 배우고 싶었어요.
네, 아이부터 교육받기 전에 누구부터 받아야 될까요? 어른부터 받아야 됩니다. 어른이 변해야 아이들이 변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성교육이 왜 필요한지, 그리고 성교육이 왜 힘든지, 어떻게 하면 성에 대해서 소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보통 성교육이 필요하다고 왜 묻냐면, 보통 요즘 안타까운 건 대부분의 어른들이 성폭력을 막기 위해서, 나쁜 성을 막기 위해서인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. 저는 성교육할 때 앞에 사람 인자를 붙이면 어떤 뜻일까요? 네 글자로? 인성교육이에요. 성교육은 인성교육. 인성에 있어서 가장 본질이자 바탕이 되는 게 바로 성교육이거든요. 이 사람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걸. 이걸, 이 본질적인 걸 제대로 교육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? 엇나가게 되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 앞으로는 인성의 시대잖아요. 맞죠? 뭐 지식이나 뭐 공부 같은 건 학교에서 가르치지만 인성교육은 어디서 해야 될까요? 바로 가정에서 해야 됩니다.
가정에서.